제오십 회 전국체육대회 제이 신입니다. 전국 열두 개 시도에서 만 오천삼백삼십팔 명이 참가해서 서울 일원 서른네 개 경기장에서 스물일곱 개 종목에 걸쳐 열전을 벌인 이번 전국체전은 새 시대의 길을 여는 체육인들의 새로운 자세와 의지를 나타내는 힘의 광장이었습니다. 슬기롭고 아름답게 보다 힘차게라는 슬로건 아래 펼쳐진 이번 민족의 제전에서 우리는 한국 신기록 열셋, 한국 타이기록 둘, 세계 주니어 신기록 하나, 그리고 대회 신기록 서른, 대회 타이 넷, 학생 신기록 두 개로 풍성한 신기록을 수립했는데, 특히 마라톤에서는 대망의 십구 분 벽을 무너뜨리고 경남의 박봉근 선수가 두 시간 십팔 분 십팔 초로 한국의 신기록을 냈으며, 역도 일반부 밴텀급에서는 경남의 최문재 선수가 백십 점 오 킬로그램을 올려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이번 체전에서는 대체로 육상 부문에서는 지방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많이 수립했으나 구기 부문에서는 서울 선수들이 전 종목을 제압했습니다. 이번 대회 마지막 날까지 종합점수에서 경상북도에 십 점이나 뒤떨어지고 있던 서울은 축구, 하키, 럭비, 농구 등 주요 구기 종목에서 작년 우승팀인 경상북도를 크게 앞질러 결국 총점수 이백사십삼 점 오로 우승을 차지했으며, 경상북도가 이백이십팔 점 오로 제이 위, 경기도가 이백팔 점으로 제삼 위를 각각 차지함으로써 땅금이 져가는 서울운동장에서 내고장의 명예를 건 열전 육 일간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